안녕하세요. 오늘도 뭐 돌아온 인디랍니다. 오늘도 새 출발 이벤트를 그걸로 돌아왔지요. 아이고 어머니야. 그걸로 돌아와서 서서히 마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봄이 다가오죠. 뭐 여러가지 안 좋은 사실도 다가오고요. 이건가? 응? 아, 이건 아닌데. 이건가? 이거여야 할 텐데. 아이씨. 어? 아, 이거 집. 미로 찾기예요. 여기 시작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또 돌아가고, 사실은 여기가 도서관이지요. 여기서 탈출을 하는 거예요. 제가 지은 건 아니고 뭐 설명해드리진 않겠습니다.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건가? 아, 왜 이렇게 멀리 갔었니? 자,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합니다. 야, 좋아. 그거 없다. 그게 없다. 맨날 여기서 살 수는 없으니까요. 뭐야. 내가 곡괭이를 만들려고 했지. 근데 뭔가 느낌이 이상해. 딱 4개만 만들고 갑시다. 일단 여기서 좀 철을 캐고 뭐 하고 뭐 그래야 되는데, 여기죠. 제가 아주 잘 표시해놨죠. 어허허, 됐다. 나왔어. 야, 횃불이 별로 없어. 짝, 똑, 딱, 똑. 오늘은 자연동굴 편으로, 자연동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똑, 딱, 똑, 딱, 똑, 딱, 똑, 딱. 왜 석탄이 나와야 될 텐데. 이런 것만 나오면 안 되지. 딱, 똑, 딱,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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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운도 없지. 똑. 아니, 마지막 촛불이에요. 어떡하죠? 석탄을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이고. 이 자갈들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디서 이렇게 자신스럽게 나오는 거야? 응? 아휴, 또 해야 돼. 어떻게 이렇게 자신스럽게 나올 수 있지?
나 석탄이 좀 없나? 모르겠다. 여러분 좀 안 보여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나 좀 헷갈려. 일단 밝은 건 이거밖에 없어. 일단은 밝기를 좀 높여보자. 밝기 최대. 아, 뭔가 달라졌다. 근데 진짜 이거는 완전. 어이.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분명히 이름도 유명하신 철님이 왔어요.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아휴. 다 석탄을 좀. 뭐야. 난이도 평화로움이지? 석탄이 왜 없어, 자연동굴에, 짜증나게. 여러분, 이거 자연동굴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은 자연동굴이 아닌 그냥 평범한 곳이모이다. 오, 야, 진짜 여기서 떨어지면 망하지. 일단 천천히 갑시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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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휴. 일단 이렇게 흙을 좀 쌓아놓고. 저기가 좀 밝은데? 아야, 아야, 아파라. 엉덩이 아파. 아이고, 내 엉덩이가 다 부서지네. 여기 돌다리가 있는 거 보면은 뭔가가 다다다다 좀 이 돌다리가 좀 그거 같아. 좀 밝은 거 보면 용암이 있는 것 같아. 석탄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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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Yes! 아, 뭐야. 씨앗으로 이렇게 해주면 뭐 해프는 안 만들어지지만 어쨌든 뭔가 만들어진다는 그 어이없는 현실의 진실이. 오, 드디어 드디어 뭔가 됐네. 아, 그냥 돌다리 있는 곳으로 알면 되니까. 일단 이 석탄을 다 캐주고, 석탄이 많이 필요해요 저한테 지금. 지금 저 새 출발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 석탄으로 다 캐주고.
뭔가 방금 좀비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뭐 평화로움입니까? 난 평화를 좋아하는 남자예요. 오, 뭐야. 와, 다 켜져, 다 켜져. 내 뭐 잘못 눌렀나, 나를. 다 켜져. 이것이 바로 잘못 누르는 시스템. 원블루 시스템. 석탄 10개. 많아요, 많아. 여러분들 신경 안 써도 돼요. 많아, 많아. 짱 많아, 짱 많아. 어디 용암 있는 데로 한번 가볼까요? 뭔가 분위기가 다른데, oh my god, range! 이건 뭔 시츄에이션입니까, 여러분들? 잠깐만. 울타리는 필요 없고. 야, 나 상자가 없냐? 아. 야, 나 지금 이런 시츄에이션 하면 안 되는데, 나 여러분 앞에서. 지금 이런 시츄에이션을 하면은 좀, 안 되죠. 우, 우. 아, 나 지금 여기서 다이아 발견하는 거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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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도 없는데 다이아 발견하는 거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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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저기 뭐가 있어? 떨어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버섯이 있어요, 버섯. 버섯은 뭡니까? 이거, 저거. 내가 여기 협곡에서 언제 죽은 적이 있어서 좀 안 좋은 기억이 좀 있죠. 일단은요, 나무가 <laughs> 없어서 문제인데. 나무만 있으면 작업대 만들어서 화로해서 그럴 텐데, 지금 나무가 없어서리. 불편해요. 불편하면 500원 이라고들 하시죠. 안 불편하니까 500원 안 낼래. 진짜 여기서는 조심해야 돼요. 안 조심하면 끝이. 진짜. 안 조심하면 끝이야. 모든 것이 끝나. 오씨. 석탄이 아니라 그냥 그 철. 보여드릴게요. 철. 멋지죠? 많네, 많아. 나 철부자 되겠는데? 근데 지금 철이 지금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다이아를 찾아서 더 나야지. 벌써부터 다이아가 찾아오면은 좀 계획대로가 안 되지만 계획은 어떤 거냐고요? 4화까지 다이아를 찾는 건데 일단은 뭐 이렇게 해서 뭐 4화까지 가면 되지 뭐. 이거 횃불을 표시해두면서 가는 것도 좋겠어요. 나쁜 생각 아니에요. 좋아요. 잠깐만. 잠시만요. 집까지 가겠습니다. 안전하게. 정확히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철이 구워지고 따뜻한 밤이 돌아오고 철곡갱이를 만들면서 창고도 하나 만들었죠. 철곡갱이를 만들어서 잠깐만, 나 가죽 퍼도 좀 만들어야 되지 않나? 진짜 상자는 어디나 놓지? 이렇게 놓읍시다. 이런 거 다 넣어야 돼 진짜. 나는 이걸 죽을 때를 대비한 그런 게임이란 말입니다. 이것도 절반은 여기에 절반은 이렇게 놓고 뭐 이렇게 해줘야 돼요. 나다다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철이 좀 많이 안 구워지고 있죠. 철이 별로 없어요. 아, 내가 생각하는 밤 깊어졌네. 저기 스켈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평화로움. 왜 이렇게 겁이 날까요? <clears throat> 인틴 참고로 뭐 그런 사람 아닙니다. 돌곡 이렇게 가져가고 나는 갔다 온다. 아, 자고 가자. 좀 리스폰 돼야 되니까. 이 정도면 별로 아깝지도 않아, 난 이제. 좋아. 다이아, 기다려라. 아까에 비해선 별로 안 아까운 거죠, 이건. 진짜로. 8번 캐기. 따깍. 됐다. 여기를 한꺼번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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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터벅, 터벅. 근데 직접 이걸 찍으니까 좀 높아진 것 같아요. 조회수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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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오이? 오잉쇼. 무서운 소리가 나요. 됐어. 난 돌다리로 갈래. 돌다리가 편해. 실제로 진짜 돌다리가 편해요. 이렇게 하나 놓고 이렇게. 그 다음 어디지?
아, 됐다. 실제로 진짜로 처음에는 뭐 용암 몇 개 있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일 줄은 꿈에도 몰랐죠. 꿈에서는 알았을 수도. 이거 타고 가면 되겠다. 여기 근처에 용암이 있으니까 주의. 오, 마야 까따 까. 방금 빠질 뻔했는데. 어이씨, 어이씨. 진짜, 진짜. 하, 드라마 소리를 좀 끄고 올까? 난 맨날 혼자 있는 외톨이야, 진짜. 오늘은 복권을 했죠. 넘치지 마! 오케이, 할렐루야. 일단 이 근처에 다이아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 저 뭐지? 아, 내가 초보가 된 느낌이야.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 Redstone. 그래, 그래. 여기 있다. Redstone. 다이아몬드가 12? 딱 10이네. 진짜. 좀 조약돌이 부족하면 캐야 되는데. 엄청 부족할 것 같아. 야, 이 근처에 있다, 이 근처에. 진짜. 내가 확신한다. 일단 좀 갈게요. 좀. 아유. 너무 일심들지 않아? 대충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요. 진짜 근처 자연동굴로 왔는데요. 일단은 여기서 뭐 촬영지는 지금 여기 마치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